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연궁 하백신당입니다.
오늘은 흔히 말하기는 무속인은 뭐 결혼을 하면 안 되는 사주다, 뭐 혼자 산다, 아니면 뭐 결혼하면은 뭐 힘들다 라고 하시는데, 선생님은 자식도 있으시고 결혼도 하시고 아직 뭐 남편분도 계시고 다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런 말도 하고 혹시 혹여 진짜로 그런 무속인들이 계시는지
자식을 놓고 같이 가는 부부를 원부부라고 하죠. 어, 그런 분들도 계신가 하면 또 혼자 또 길을 또 걸어가시는 분도 계시고, 또 뭐 이혼이나 또 사별을 하셔서 또 좋은 또 인연을 만나서 또 같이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솔직하게 처음에 제자가 됐을 때 신령님 전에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기도하는 거나 뭐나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누구나. 저는 신령님하고 약속을 했어요. 어, 만약에 내가 내 가정을 깬다면은 그건 내가 깨는 게 아니다. 신에서 깨는 게다. 어. 그렇게 핑계를 삼게끔 만들지 말아달라. 어. 그러면 나는 신령님을 모시지 않겠다. 신의 길을 가지 않겠다. 그리고 내 남편과 내 아이들한테는 신령님을 모시지 말라 그러면 난 너희들하고 살지 않겠다. 신령님을 택하겠다. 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 남편한테도 가고 싶으면 가라. 나는 신령님을 버리지 못한다. 내 아이한테도 엄마가 이 길을 가는 게 싫으면 너도 나가라. 어. 그리고 신령님한테는 내 가정을 깨면 신의 길을 가지 않겠다. 저는 양쪽 다 협박을 했습니다. 솔직한 말로. 어. 그래서 제자라면 제가 지금껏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내 가정을 내가 온전히 지키면서 신의 길을 온전히 잘 오고 가고 있고 지금 현재. 그리고 내 자식과 남편이 변하면서 더 행복한 가정을 지금 꾸려나가고 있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신께 감사하고 남편과 아이들한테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간혹 사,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 아무리 신령님한테 부탁한다고 한들 예를 들어서 그렇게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왜 저라고 풍파가 없었겠어요. 응. 무당인데 왜 자기 가정 하나 못 지키면서 이런 소리 듣고 싶지 않았고 솔직한 말로. 그래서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지키려고 피나는 노력을 했고, 어. 그래서 죽기 살기로 빌었습니다. 진짜 진짜 죽기 살기로 빌었습니다. 울기도 많이 울고 진짜 죽고 싶을 때도 많았고, 무속인도 사람이에요. 어. 그렇지만 신도님들한테도 제가 얘기하듯이 사람은 본심이 제일 중요하고 내 중심이 제일 중요하다. 어, 내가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거다. 그게 한번 흔들려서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로서 내가 내 중심을 못 잡는데 남편과 아이가 중심을 잡겠어요? 못 잡습니다. 그러면 나만 힘들다고 나만 살겠다고 다 버려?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신랑은 말 잘 듣고 무당집 아들은 뭐 다 잘 되고 남들은 그렇게 뭐 엄마가 빌어주니까 뭐 앞이 잘 뭐, 뭐, 뭐 미래가 보이니까 다 잘 되겠지 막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무당도 사람이고 무당 가족들도 다 사람이에요. 무당집 아들도 속색이고 저, 저는 법원도 갔다 오고 학교 학폭으로 저 아들 학교 불려가가지고 선도위원회도 불려가보고 신앙 때문에 경찰서도 가보고 저 별의별 짓 다 했어요. 그거 다 그 고비 다 넘기고 살려달라고 빌고 매달려서 또 우리 아들은 큰아들은 너무 감사하게도 명문대도 갔고 남편은 너무 많이 변해서 옛날하고는 너무 다른 사람이 또 되어서 제 옆에 또 꿋꿋이 지켜주고 있고, 음, 또 예쁜 또 우리 막둥이 너무 잘 자라줘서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날에 제가 이렇게 큰 신당을 또 모시고 이렇게 갈 수 있어서 어, 지금은 늘 오늘만 같아라. 어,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어떤 분의 이야기를 할까 해요. 너무너무 좋은 이야기여서 어, 그분이 그러셨어요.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 세 가지가 있대요. 자, 첫 번째는 남편은 열심히 나가서 쇠가 빠지게 돈 버는데 명품 아내 집에서는 아내가 명품에 나돌아다니면서 돈 허벌나게 쓰는 사람. 어. 두 번째는 일하지 않고 먹고 노는 자. 음, 나쁘죠. 어. 근데 뭐 사실 나쁜 사람으로 따지자면은 진짜 많잖아요. 뭐 살인, 강도, 막 강간 얼마나 많아요. 우리 티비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뭐 그렇게 따지면 경찰서 가는 사람은 다 나쁜 사람이에요. 그치? 뭐 지금 얘기하는 사람에 비하면은 이 그런 사람들은 나쁘지 않은, 않은 축이 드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세 번째 얘기를 들으면 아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세 번째로 가장 나쁜 사람이 뭐냐면 말 한마디도 천냥 빚은 못 갚을 망정 남을 상처를 내는 사람, 가슴에 말 한마디로. 그래서 우리 가족끼리라도 어, 말을 할 때 예쁘게 고운 말을 해야지 후벼 파는 말을 해서 상처를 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부부지간에도 자식과 부모 간에도 서로 예쁜 말을 해서 어, 상처 주지 말고 서로한테 용기 줘서 어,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잘 서로 이겨나가고 또 이 어려운 시기에 서로가 서로가 또 가족끼리 힘이 되어야지만이 또 이웃과 이웃 간에도 힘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선생님 말이 저는 늘 이렇게 귓전에 떠나지 않고 있답니다. 그 이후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